해결한 트럭은 특트럭 3부 특수차 장원준 이사입니다. 오늘 주말입니다. 주말인데 며칠 동안 한파가 몰아쳐서 굉장히 추웠습니다. 오늘도 하늘이 조금 뭐 일부는 파랗고 일부는 구름이 좀 끼어 있긴 한데, 오늘 그 볼보 20년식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요거 한번 오늘 영상을 한번 촬영해 봅니다. 20년 등록한 거고요. 키로수는 한 26만 정도 뛰었습니다. 키로수는 좀 많긴 한데 차량 관리는 깨끗하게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좀 가격도 괜찮고 그래서 한번 안내해 드릴까 합니다. 차량 상태는 깨끗하고요. 외부부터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요거 540입니다. FH540인데 540 요즘 나오는 차들은 앞에 레이더나 뭐 이런 게 안전장치들이 다 돼 있어요. 그래서 깨끗하게 차량들이 안전하게 운영할 수 있습니다. 예, 보시면 앞쪽에 이렇게 레이더 장치 돼 있습니다. 예, 레이더 요거 안쪽에 옵션으로 돼 있고요. 또 요거는 지금 그 4채널 블랙박스 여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따가 안에서도 보시겠지만 블랙박스 설치되어 있고요. 한 바퀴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좌측부터 보시면 이게 앞쪽에 살짝 그 사고가 하나 있었어요. 그래서 그 AS 다 받은 상태고 아직도 AS 기간이 다 남아 있는 상태니까 뭐 차량 이용하시는 데는 전혀 불편함이 없습니다. 예, 보시면 앞쪽부터 보시면 차량 상태 외부는 깔끔합니다. 깨끗하고 타이어 상태도 좋고요. 뭐 20년식이니까 뭐 프레임이나 이런 것들은 전부 괜찮고, 무엇보다도 요거 적재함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뒤쪽에 안전 지지대 설치되어 있습니다. 또 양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안쪽에 고리, 철근이나 이런 거 실으실 때 고리 걸 수 있게 이렇게 설치가 다 되어 있습니다. 요소 타입이고요. 요소 유로6 요소 타입이고, 타이어 상태 깨끗합니다. 예, 이 앞쪽에 보시면은 요거 에어서스 타입입니다. 일반 그 판스프링 타입이 아니라 에어서스 후축이고요. 후축에 외발이, 예, 후축 외발이, 예, 축 타이어 있고요. 볼보 정품이기 때문에 안쪽에 밑에 이렇게 보시면 에어탱크, 예, 축 탱크 별도로 달려 있습니다. 예, 그리고 뒤쪽에 공구함 하나 있고요. 예, 후측 보시면은 뒤에 볼보 정품, 예, 후방 카메라 설치되어 있습니다. 적재함 안쪽을 한번 볼까요? 예, 보시면 이렇게 바닥에 철근 날르던 차량인 것 같아요. 그래서 바닥에 이렇게 전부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예, 뒤쪽에 하나 더 있고요. 반대편 보시면 반대편에도 전부 설치되어 있고요. 역시 에어서스 타입이고요. 예, 철근 날르던 거라, 예, 안전바 거는 장치되어 있고 요소 타입이고요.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볼보들은, 예, 수입차, 요즘 뭐 대우차도 다 그렇게 나오지만, 예, 배터리, 예, 체크 다 돼 있습니다. 아, 앞쪽에도 괜찮고요. 실내 한번 볼까요? 예, 실내 보시면 차가 굉장히 높아요, 사실은. 예, 내부 쪽도 뒤쪽에 이렇게 침대칸 아주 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 좀 와이드로 보겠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널찍하게 되어 있어요. 위쪽에, 예, 썬루프 되어 있고, 예, 썬루프 바깥쪽으로 거위가 날아가네요. 예, 이렇게 보시면, 예, 내비게이션 별도로 되어 있고, 예, 블랙박스 되어 있고요. 예. 네, 제가 시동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동 단발 시동 되고요. 예, 오토, 예, 핸들 여기 있습니다. 예, 지금 현재 주행거리 보시면 24만 9천 킬로 되고요. 예, 차량 상태 지금 뭐 청소하라고 나오는데, 예, 아, 배터리 얘기네요. 배터리 겨울이라, 예, 배터리 체크등이 하나 들어왔는데 체크는 뭐 큰 저기가 없어요. 이상 없고 지금 현재 전부 다 점검 완료한 상태고요. 예, 지금 보시면 상태, 예, 내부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이 차량이 지금 현재 매장에 들어와 있어요. 이게 며칠 전에 들어온 차량인데 일부 그 차량 들어오기 전에 광고가 미리 나간 차량이긴 해요. 그래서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시고, 현재도 전화가 오셔서 물어보세요. 근데 오늘 제가 기존에 볼보 차량을 많이 소개해 드렸기 때문에 이렇게 차량 새로 들어온 거, 연식 좋은 거 많이 찾으시거든요. 예, 연식 좋은 거 찾으시는데 그런 분들께 안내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 찍어 봅니다. 특별한 트럭, 특트럭에서 장원준 이사 찾으시면 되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빨리 소진이 될 거예요, 아마. 예, 차량 워낙 좋으니까. 그리고 이런 차가 사실은 지금 차 뽑으시려면 한 6개월 가까이 기다리고, 뭐 빠르면 3개월이라고는 하는데 실제 보면 6개월 이상 걸리니까, 예, 이 차량 한번 관심 있으시면, 예, 네이버에서 아니면 뭐 다음에서도 검색하셔도 되고, 예, 특트럭 검색하셔도 됩니다. 예, 들어오셔서 확인하시고 전화 주시고 직접 방문하셔서 차 보시면 아마 마음에 드실 겁니다. 예, 오늘 토요일인데, 예, 이렇게 한번 소개해 드려 봤습니다. 햇살이 좀 따뜻해지네요. 예, 올해 한 두세 번 정도 제가 영상 올린 것 같은데, 이 차량 오늘 주말에 한번 올려봤습니다. 예, 주말 편안한 주말 보내시고요. 행복한 이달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